전기차 인기가 예전과 달라졌습니다. 시장 인기를 단적으로 볼 수 있는 중고차 시장에서도 가격이 추락했습니다. 소비자 관심이 줄었다는 비관적인 시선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수요 감소를 두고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미 살 만큼 샀다는 분석과 함께 그래도 여전히 잠재력이 풍부해 대중적으로 넘어가는 단계에서 일종의 과도기라는 시선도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분명히 수요 감소가 두드러졌다는 점입니다. 대표적으로 현대자동차의 전기차 예상 인도 기간이 이전까지는 1년 반 정도 걸렸습니다. 하지만 최근엔 3주 정도면 새 차를 받을 수 있을 정도로 그 기간이 줄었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중고차 시장에서도 가격 하락이 빠르다는 분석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중고 전기차 평균 가격 하락률은 8월 마이너스 0.9%에서 11월 마이너스 2.0%까지 계속 줄었습니다. 예전에 전기차를 빨리 받기 위해 중고차를 사더라도 신차보다 웃돈을 줘야 했다는 얘기가 있던 것과 비교하면 격세지감입니다. 전기차 인기 하락 요인은 크게 세 가지가 꼽힙니다. 첫째는 충전 인프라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전기차 판매량은 급격히 증가했지만 충전소 수는 그에 비해 미비합니다. 특히 도시 지역에서는 충전을 하기 어렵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충전소 설치와 운영을 촉진하고 무선 충전과 같은 새로운 기술을 개발해야 한다는 점이 해결책으로 거론됩니다. 둘째는 전기차 가격 자체가 여전히 비싸다는 점입니다. 전기차는 일반 자동차보다 고가로 분류되며 배터리 교체 비용도 부담스럽다는 것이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기차 생산 비용을 낮추고 정부의 보조금과 세제 혜택이 더 확대돼야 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과연 언제까지 이런 혜택에만 의존해야 하느냐는 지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셋째는 전기차 기술 발전이 더디다는 본질적인 문제도 제시됩니다. 현재 시판되는 전기차는 1세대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성능과 디자인에서 아직 완성도가 높지 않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최근에 똑똑한 소비자들은 다음 세대 전기차를 기대하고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기차 연구 개발에 더 많은 기업들이 투자를 하고 결국 차세대 전기차 출시가 더 진행되어야 한다는 쪽으로 의견이 모입니다. 다만 앞서 언급했듯 전기차 성장 둔화는 일시적인 현상이며 언젠가는 시장이 해결해 줄 것이란 기대감도 여전합니다. 자동차 업계에서는 전기차가 그간의 얼리 어답터 시장에서 대중화 시장으로 넘어가는 과정의 과도기를 겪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기차 인프라와 기술이 개선되고 다양한 모델이 출시되면 다시 전기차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평가도 분명합니다. 이는 일종의 성장통으로 해석됩니다. 내연기관 자동차 감소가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지는 상황에서 전기차 기술력과 인프라가 향상되면 시장은 자연스럽게 넘어갈 것이란 예상입니다. 실제로 기아자동차는 전기차를 포함한 인증중고차 서비스를 개시하면서 오히려 더 디테일에 신경 쓰는 모습입니다. 전기차 시장 확대와 그에 따른 중고차 시장이 커질 것으로 내다보고 선도적으로 중고 전기차 시장에 대응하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래서인지 전기차 배터리를 차세대 먹거리로 점찍은 삼성 SDI의 경우 연구개발 비용을 올해 초부터 3분기까지 8,364억 원 집행하면서 오히려 작년보다 이 비용을 더 늘렸습니다. 꿈의 배터리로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가 개발돼 상용화하면 전기차 시장으로의 대전환은 시간 문제라고 보는 분위기입니다. 실제로 시장조사업체 SNE리서치는 올해 1에서 9월 세계 각국에 등록된 전기차 수가 총 966만 5천 대로 오히려 작년 같은 기간보다 36.4% 증가했다고 집계하기도 했습니다. 잠깐의 주춤이지 이미 전기차로의 대전환은 막을 수 없다는 속뜻이 담긴 통계입니다. 2025년 전기차 배터리 가격 인하가 예고된 가운데 2026년 전기차 침투율 18% 성장까지 정말 현실로 나타날지 지켜볼 예정입니다. 이상 미네르바의 부엉이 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